이번 시간은 빅베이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확인하시죠.
많은 분들이 저한테 개인적으로 메시지도 많이 오고 하는 빅베이트에 대한 궁금증들에 대해서 조금 풀어드릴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개인적으로 좋겠고요. 또 조과로도 보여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어, 오늘은 배스 낚시 중에서 어, 작년에서부터 굉장히 핫한 그 bigbait 장르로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빅베이트에도 종류가 굉장히 많죠. 뭐 원래는 요런 소프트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요런 것들이 주류를 이뤘었고요. 거기서 요즘은 발전해서 뭐 블루길 형태의 것들도 있고, 그 몇 해 전에 일본에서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배스가 블루길, 물론 루어는 아니고 생미끼 나왔지만 블루길에 나오면서 요새는 이런 블루길 형태의 루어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glide bait 형태, 감으면 크게 S자를 그리는 glide bait 형태. 지난 촬영 때는 요 glide bait로 도움을 받아서 배스를 확인하고 잡아낼 수가 있었죠. 요런 관절이 여러 가지로 이루어진 multi jointed 이런 형태의 bait도 있고, 또 이렇게 립이 달린 애들도 있어요. 굉장히 종류가 많죠. 그 중에서도 오늘은 어, 요런 swim bait 형태의 big bait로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Swimbait. Tail의 자연스러운 움직임으로 배스의 공격 본능을 이끌어냅니다. Big bass일 확률이 높습니다.
어, 일단 big bait라는 용어 자체가 그 뭐 배스의 본토라고 할 수 있는 미국에서는 잘 쓰는 용어가 아닌 걸로 알고 있고요. 보통은 swim bait라는 용어를 총칭해서 많이 쓰고요. 어, 그런 것들이 이제 뭐 일본으로 건너가면서 bigbait, 큰 bait라는 용어가 생긴 것 같아요. 사실 big bait에 대한 정확한 기준은 없어요. 어떤 토너먼트 룰로 규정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규정은 없지만 이 big bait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딱 요 정도, 길이가 육 인치, 그리고 무게는 이 온스, 요 정도 이상은 돼야 big bait라고 보통 통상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오늘 사용할 이 big bait라고 호칭을 할게요. Big bait는 요 두 가지 요런 타입의 big bait를 사용할 거고요. 보시면은 위에 이렇게 top hook이 달린 녀석이 있고, 또 얘는 바늘이 숨겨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weed에 걸리지 않게 weedless 기능이 있는 big bait죠.
단 한순간을 노리는 게임이 될 것입니다.
빅배스만이 swim bait를 표적으로 삼기 때문이죠.
어, 원래는 그 미국에서 큰 배스들이 그 송어를 공격하는 걸 보고 만들어진 게 시초였다고 하고요. 어, 지금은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굉장히 다양한 종류가 나와요. 글쎄요, bigbait, 어떤 분은 bigbait를 쓰면 큰 녀석이 나오기 때문에 bigbait를 쓴다고 말씀을 하시는 분도 물론 계세요. 그것도 어느 정도 일리는 있지만, 어, 요즘 상황 같은 경우에는 그 리액션 바이트를 유도할 수 있는 bigbait들이 많이 나오면서 그런 녀석들은 아무래도 그 리액션 요소 때문에 배스가 작은 녀석들도 잡히는 경우가 많아졌죠. 물론 그만큼 잡는 재미는 늘어난 거죠. 더 잘 잡히게 된 거니까. 근데 이제 사이즈의 선별력은 조금 떨어진 게 맞고요. 대신에 이런 리액션 요소보다는 자연스러운 움직임으로 승부를 하는 녀석들은 아무래도 평균 사이즈가 크죠. 물론 활성도가 무지 좋거나 어떤 자연스럽게 오다가 갈대라든지 석축에 부딪혀서 액션이 깨지는 순간에 작은 녀석들도 공격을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큰 녀석이 바이트 하는 경우가 많고요. 어, 어떤 분은 그래요. bigbait를 왜 쓰냐, 그거 뭐 웜을 쓰거나 다른 뭐 minnow라든지 spinnerbait 채비를 쓰면은 더 많은 마리수를 할 수 있는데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물론 효율로 따지면은 마리수에서는 당연히 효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우리가 낚시를 하는 이유가 굳이 뭐 많이 잡기 위해서가 아니잖아요. 낚시로서 정말 재미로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bigbait의 종류도 뭐 물론 다른 루어들도 각자의 매력이 있지만 bigbait만의 매력이 또 있거든요. 일단 성취감도 굉장히 크고, 물론 써보시면은 굉장히 재밌는 요소들이 많아요. 예전에는 저도 뭐 마리수나 어떤 조과에 좀 연연하던 시기가 있었어요. 물론 잡는 재미에 굉장히 재미있었는데 요즘에는 좀 무엇으로 잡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잡아보지 못한 것, 도전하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bigbait를 쓰게 되는 거고요. 어쨌든 이거를 취미로서 즐기다 보면은 자기 만족이잖아요. 뭐 남들과 다른 이만한 큰 루어로 배스를 잡아냈다, 이런 만족감도 있는 거죠. 좀 더 세세한 부분은 낚시를 진행하면서 말씀드리기로 하고, 오늘은 일단은 요 딱 육 인치에 top hook이 나와 있는 녀석과 그리고 weedless, 이런 녀석을 뭐 중점적으로 사용을 할 건데, 이런 녀석들에서도 뭐 꼬리라든지 굉장히 다른 부분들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로테이션 해가면서 한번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